자, 그럼 탄젠트 함수에 대해서도 그 특징을 한번 정리해 봅니다. 일단 주기 얘기부터 시작할게요. 지난 영상에서 주기 얘기하면서 영상이 그냥 끝이 나버렸기 때문에 주기가 2파이가 아니라는 거 주의하자 그랬죠. 그래서 여기서 요까지가 한 주기가 아니라 그 절반입니다. 요 패턴이 여기서 요까지의 그 함수값의 패턴이 무한 반복됩니다. 그래프상에서. 근데 이 구간을 한 주기다라고 생각해서 요 패턴이 무한 반복돼라고 생각해도 상관없겠지만 주기 자체를 요 모양이 반복된다라고 보는 게 더 편할 수 있어요. 깔끔하게. 파이죠, 파이. 이 길이도 요 모양이 무한 반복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는 게 더 오히려 그래프를 좀 바라보기가 편할 수 있습니다. 무튼 주기는 파이라는 거. 그리고 주기와 관련된 식 하나 띄우는데 파이 간격으로 계속해서 함수값이 똑같은 값이 등장한다는 거죠. 자, 뭐 이 식에 대해서는 자세히 언급하진 않겠습니다. 계속 이런 식으로 봐오고 있으니까. 자, 그럼 이제 주기 얘기 그만하고요. 위로 올라가서 정의역 잠깐 볼게요. 우리 사인 코사인 함수에 대해서는 정의역 자체를 다른 함수 볼 때처럼 실수 전체의 집합으로 잡고 가자라고 해도 됐었는데 지금 탄젠트 함수는 실수 전체의 집합으로 정의역을 잡고 가자라고 하기에는 문제가 있어요. 왜냐면 지금 2분의 파이 보이시죠? 요 지점을 기준으로 얘기하자면 여기서 파이만큼 오른쪽으로 갈 때마다 또 왼쪽으로도 파이만큼 갈 때마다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는 지점이 있습니다. 자, 요런 값들에 대해서는 탄젠트 함수가 정의되지 않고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얘네들은 정의역으로 껴넣을 수가 없어요. 2분의 파이를 기준으로 해서 거기에서 이제 파이 간격으로 함수값을 매칭시킬 수 없는 애들이 버티고 있고 지금 이런 애들을 정의역의 원소로 껴넣을 수 없다라는 거죠. 여기에는 뭐 대응시킬 수 있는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함수의 대응관계에 이런 애들을 정의역의 원소로 껴넣을 수 없다는 거고, 걔네들을 제외한 실수 전체의 집합은 정의역으로 잡을 수 있는데 말이죠. 그럼 정의역을 얘네들을 제외한 실수 전체의 집합으로 바라봤을 때 거기에 대응하는 집합인 치역을 봅시다. 이 정의역의 원소들에 대응한 함수값들의 집합이죠. 그 집합은 실수 전체의 집합이 됐어요. 왜냐? 함수값들이 실수 전범위에 걸쳐서 존재하기 때문에.
그래프 자체가 위로도 무한히 솟구치고 아래로도 무한히 지금 그 추락을 하기 때문에 자, 치역이 이럴 수밖에 없습니다. 최대값, 최소값의 개념이 없어요. 탄젠트 함수에 대해서는 최대값도 없고 최소값도 없어요. 한계가 없습니다. 이 그래프가 위로 솟구치고 그 다음에 아래로 내리꽂히는 이런 부분들을 보잖아요. 그럴 때는 동경이 y축 근처에 와 있을 때예요. 동경이 뭐 이쪽으로 와 있든 이쪽으로 와 있든 이쪽으로 와 있든 이쪽으로 와 있든 y축 근처에서 동경이 맴돌 때, 그럼 이제 그 직선의 경사를 보세요. 경사가 굉장히 가파르죠? 기울기의 절대값이 함수값의 절대값이라 기울기의 절대값이 커지면 함수의 값의 절대값도 커지고 있죠. 부호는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고. 자, 그래서 그래프 자체가 위아래로 계속 무한히 솟구치는 그런 형태고, 그러다 보니 치역도 이렇게 돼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까지 얘기했어요. 사인, 코사인 함수 때와는 많이 다르죠, 내용이. 그 다음에 이제 원점 대칭도 볼게요.